오늘은 요즘 스마트TV 시장에서 역대급 미친 할인을 하고 있는 삼성전자의 스마트TV죠. 2024 삼성전자 4K UHD Neo QLED 스마트TV 할인 정보를 가지고 왔습니다. 삼성이 할인해줘봤자 얼마나 해주겠어? 라고 의심하는 순간. 여러분은 역대급 기회를 놓치시게 될 겁니다. 현재 무려 33%나 할인을 하고 있거든요. 삼성 스마트 TV 성능이 좋은 건 누구나 다 아는 사실이니까 스펙 설명은 영상 뒷부분에 설명을 하기로 하고 여러분이 궁금해하시는 할인 정보 빠르게 훔고 지나가겠습니다. 혹시나 영상을 보시는 동안에 할인 혜택이 조기 종료될 수 있으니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있는 할인 정보 링크를 먼저 체크해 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눈치가 빠르신 분들은 미리 장바구니에 담아놓고 영상을 보실 수도 있겠네요. 그럼 할인 정보 시작하겠습니다. 기존 판매 가격은 489만 9천원입니다. 그러나 현재 상시 할인을 무려 60만원이나 하고 있습니다. 이 뿐만이 아닙니다. 쿠팡 와우 회원이시라면 와우 전용 쿠폰 할인 33만 9천원, 카드 할인 32만 8,570원, 와우 즉시 할인 30만 300원 혜택까지 받아서 무려 332만 2,130원에 구매가 가능하십니다. 489만 9천원짜리 삼성 스마트 TV를 332만 2,130원에 살수 있는 핫딜 정보. 완전 꿀정보 아닙니까? 무려 158만원이나 할인을 받을 수 있네요. 할인 폭이 블랙 프라이데이 때보다 높습니다. 제 말이 사실인지 거짓인지 의심이 가는 분들도 계실텐데요. 우선 이런 초특가 할인은 자주 하지 않을 뿐만 아니라 재고도 별로 없기 때문에 빠르게 서두르시는 것이 좋습니다. 할인 혜택을 받을 수 있는 구매 링크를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남겨 놓았으니 고민이 되신다면 재고가 있을 때 지금 당장 장바구니에 담아 놓고 충분히 구매 결정을 해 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구독 버튼을 누르셔서 매일 새벽 가장 빠른 할인 정보를 얻어 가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새 TV를 사는 이유가 뭘까요? 더 밝고 화사하며 선명한 화질을 원하기 때문이죠. 그 때문에 TV를 고를 때 가장 신경 써야 할 부분은 바로 해상도입니다. 해상도는 FHD, 4K, 8K와 같이 종류가 상당히 많죠. 간단하게 설명하면 같은 공간 안에 책상을 표현하는 점이 몇 개나 들어가느냐에 차... 같은 85인치 TV 안에 색상을 표현하는 점이 FHD에는 200만 개, 4K에는 800만 개, 그리고 8K에는 3,300만 개가 들어있다는 겁니다. 같은 공간 안에 점이 많이 들어가 있는 게더 화사하고 선명한 화질을 기대할 수 있겠죠. 그 다음은 크기입니다. 거실의 크기에 맞춰 TV 사이즈를 고르는 것이 좋은데요. 여기서 중요한 게 시청 거리와 각도입니다. 최고의 몰입감이 극대화되는 시야각 40도를 유지하기 위해 거리를 생각하는 게 좋습니다. TV 크기에 따른 권장 시청 거리를 확인하고 공간에 가장 적합한 크기의 TV를 선택하세요. 마지막으로는 음향 기능입니다. 요즘에는 영상 몰입을 위한 다양한 기능들이 지원된다는 사실을 아시나요? 주변 소음에도 방해받지 않고 영상에만 집중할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네, AI 시대를 살아가는 지금. 스마트 TV의 스마트한 기능들도 살펴보시는 게 좋을 듯합니다. 그럼 오늘 제가 소개시켜드린 역대급 할인을 하는 삼성전자 4K UHD n e o QLED 스마트 TV는 어떤 제품인지 알아볼까요? 선명한 화질을 위한 현명한 선택 지금 대세 4K QLED 제품입니다. 8K가 더 좋지 않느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사실 지금 8K를 지원하는 영상이 많지 않기 때문에 8K TV를 구매하셔도 제대로 활용하기가 어렵습니다. 소잡는 칼로 탁 잡는다는 말을 하죠? 8K 제품이 딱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즘에는 보통 4K 제품들이 세부 기능을 강화하는 것에 중점을 두고 있습니다. 거기서 강조되는 게 바로 삼성전자의 네오 QLED입니다. 검은 곳을 더욱 검게, 밝은 곳은 더욱 밝게 구분해줄 수 있는 섬세한 디테일이 돋보이며 전문가들 사이에서도 정확한 색상의 상징으로 신뢰받는 팬톤 인증을 통해 무려 2161가지의 색상과 110가지의 피부톤 색조 표현을 인정받았습니다. 삼성 네오 QLED로 실감나는 영상미를 느껴보세요. 크기는 어떨까요? 일반적으로 많이 팔리는 사이즈는 65인치, 75인치, 85인치가 있는데요. TV를 사신 분들이 가장 후회하시는 게 뭔지 아세요? 바로 좀더큰거살 걸이라는 겁니다. 작은 사이즈를 사면 결국엔 더큰걸 원하게 된다고 하시더라고요. 오늘 소개해드리는 제품은 85인치, 일반적으로 많이 구매하시는 사이즈 중에는 가장 큽니다. 거거익선, 처음부터 큰 제품을 고르시는 게 오래 쓸수 있는 현명한 소비가 될 것입니다. 마지막은 음향입니다. 드라마에 집중하고 싶은데 옆에서 청소기를 돌리거나 전화 통화를 하는 등. 주변 소음 때문에 짜증날 때가 많으시죠? 이럴 때 등장 인물의 대사와 같은 꼭 필요한 음성만 더 키워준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이제 아무에게도 방해받지 않고 드라마를 감상할 수 있는 시대가 왔습니다. 바로 액티브 보이스 프로 기능인데요. 방해가 될수 있는 환경에서도 음성을 키워주어서 중요한 대사를 놓치는 일 없이 선명한 음질로 콘텐츠를 감상하실 수 있습니다. 또한, 화면 속 움직임을 따라가는 무빙 사운드 라이트를 통해 입체적이고 역동적인 생동감을 느끼실 수도 있습니다. 선명하고 큰 화면에 빵빵하고 귀에 쏙쏙 꽂히는 음성까지 갖춘 삼성전자 4K UHD Neo QLED 스마트 TV로 시대를 앞서가세요. 여기까지 스마트 TV 구매가이드와 오늘의 핫딜 삼성전자 4K UHD Neo QLED 스마트 TV를 소개시켜드렸는데요. 이렇게 좋은 스마트 TV를 20%나 할인된 가격으로 구매할 수 있는 기회를 절대 놓치지 않길 바랍니다. 혹시나 할인 폭이 더 높아졌을 수도 있으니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셔서 확인해 보시고 저에게 알려 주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를 다양한 상품의 온라인 최저가 소식을 듣고 싶으시다면 구독 버튼을 통해 남들보다 스마트한 쇼핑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